독약이 입술에 남아있다면 그 독은 오히려 생명의 묘약.
오디션 준비로 한참 연습 중인 선화와 친구.
당신의 입술에 입을 맞춤으로써 이 세상을 떠나겠어요.
친구가 푹 빠져있는 하남 선배의 로미오의 상대역인 줄리엣이 되기 위해 연습 중입니다.
야, 대본만 외운다고 다가 아니지.
뭐가?
이건 아니야.
하남 선배님 앞에서 쪽팔리기 싫다고.
상대가 여자잖아.
아니거든? 하남 선배님은
로미오가 여잔데 감정이 제대로 나오겠냐?
연습에 너무 열중하던 나머지 뒤늦게 고장난 시계를 발견하는 두 사람.
열두 시.
꽃바람처럼 왔는가? 말하여다오.
당신의 이름은 왜 로미오인가요? 그게 힘들다면 같이 가. 난 몰라. 내 반찬 다 우리는 한 잔만 먹고.
두 사람이 도착했을 때는 오디션이 이미 끝나 있었네요.
너 우냐?
하남 선배님 올해 졸업하신단 말이야.
그 선배가 꼭 로미오란 법이 어딨어.
오직 이 나를 위해 매일 야자도 생각하는데.
멈춰버린 시계한테나 화내셔.
좌절하고 있는 친구를 위해 연기를 선보이는 선화.
보이지 않는 죽음이라는 놈이 당신을 이 암흑 속에 가두었나요? 당신 곁에서 늘 당신을 지키겠어요. 파리여, 마지막으로 꼭 안아보아라. 내 사랑을 위해 건배! 나는 사라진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수연이 눈에 들어와 줄리엣 역할을 맡는 선화.
이름이 뭐야?
선화요. 봉선화.
몇 학년?
일 학년이요.
하지만 연극에는 흥미가 없었던 선화는 거절을 위해 연출가인 수연을 찾아갑니다.
저기
따라와.
선배님. 첫째, 전 사진반 활동을 합니다. 둘째, 연극 경험이 없습니다. 셋째, 남 앞에 나서는 걸 매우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진반 그만두란 사람 없어. 둘째, 발성 좋아. 좀만 연습. 셋째, 미리 이유까지 적어올 만큼 쇼맨십이 있는데 남 앞에 나서기 싫다는 거 변명 아니야? 넷째, 네가 마음에 들어.
하남 선배와 친구의 설득으로 배역을 맡기로 한 선화.
해! 못해! 모르는 애가 하남 선배님이랑 같이 있으면 기분 나쁠 것 같아.
그 선배가 뭐가 그렇게 좋은데?
멋있잖아.
은근 자뻑이던데. 그 사랑이 너의 심장을 짓이겨 슬픈 일인 줄 알았다면 나는 멀게 하는 사랑이라는 이름아.
그리고 선화는 연극 연습에 돌입합니다. 연극이 처음인 선화를 도와주는 하남 선배. 근데 이거 도와주는 거 맞겠죠?
아! 아! 아파요.
처음엔 다 그래. 천천히 숙여봐.
그리고 하남 선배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선배님 되게 좋아하는데.
난 내일 보자라는 말이 참 좋더라.
저도요.
그리고 왠지 외로워 보이고 특별해 보이는 하남 선배가 선화의 눈에 자꾸 들어옵니다.
만약에 어둠 속에서 무지개가 뜨면 그건 이 지구상에 살아있는 모든 생물이 행복하기 때문이래.
너무 외로워 보이는 하남 선배.
규정할 수 없는 물결이 고매한 정신처럼 쉴 없이 금자나도 인가도 보이지 않는 밤이 되면 곧은 소리를 내며 떨어진다.
그리고 멀리서 두 사람을 지켜보는 수연입니다. 그리고 선화는 조금씩 하남 선배와의 시간을 즐기게 됩니다.
뭐 찾으세요?
새로운 심장. 나의 천한 손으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히고 있다면 합니다.
점점 하남 선배를 좋아하게 된 선화. 하지만 이런 변화를 이해 못하는 선화는 고민을 하지만 자신도 모르게 자꾸 시선이 하남 선배에게 가게 됩니다. 심지어 상상까지 하게 됩니다. 하남 선배에게 부탁을 하는 선화.
선배님, 연습 좀 도와주세요.
그런 이기적인 부탁은 들어줄 수 없어.
그리고 하남 선배의 조건.
모두를 위한 거예요. 저만 부족하니까.
대신 조건이 있어. 날 사랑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선화는 이런 상황이 혼란스러워지고
하남 선배님, 안 오세요?
그런데도 하남 선배를 더욱 간절히 찾게 됩니다. 하남 선배와의 시간은 점점 선화에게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준비됐어? 누워.
누워요?
응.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수연. 그리고 선화와 하남 선배는 연습이 아닌 연습을 위해 여행을 하게 됩니다.
오늘이 당신의 마지막 순간이니 온 힘을 다해 부서져라. 우리가 장미를 무엇이라고 부르든 당신이 간직한 미덕은 영원할 거예요. 로미오, 그 이름을 버리세요.
그게 나의 새로운 세련됨이네.
연습 중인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선화는 우연히 하남 선배와 수연의 관계를 알게 되고 그리고 아직까지 두 사이의 관계는 현재 진행형이었습니다.
우리 친구잖아, 하나마.
사람들 시선 때문에 그러는 거야?
우리 둘 다 변했어.
이런 이유 때문에 잠시 서로가 떨어진 두 사람 사이의 그 자리를 선화가 비집고 들어왔었던 거였습니다.
하지마.
선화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오늘부터 학교 안 나와도 졸업할 수 있겠더라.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
공연 끝나면 나 뉴욕으로 떠나. 같이 갈래?
드디어 시작되는 연극.
와우! 음악 골치 아픈 일에 말려들지 말고.
너희들은 가벼운 마음으로 춤출 수 있겠지만 운명의 별이 나에게 찾아와.
줄리엣이 무대를 향해 뛰어가고 춤을 추는 두 사람.
난 그녀를 보기 전까지 진정한 아름다움을 본 적이 없어.
가면을 벗은 하남 선배. 그리고 줄리엣도 가면을 벗는데 거기에는 선화가 아닌 수연이 있습니다. 관객석에서 두 사람을 지켜보는 선화.
나의 천한 손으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히고 있다. 믿음이 절망으로 변하지 않도록.
하남 선배의 마음속에는 자신이 아닌 수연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런 두 사람을 위해 빠져주는 선화입니다.
내 첫사랑은, 내 첫사랑은 로미오다.
사랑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아픔 또한 알게 된 선화입니다. 하남 선배가 선화를 찾아와 위로를 해줍니다.
왜 그랬어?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은 다 보이는 거래요. 내일 봐. 이 말이 좋더라고요. 내일 봐요.
하지만 대답 없이 떠나가는 하남 선배. 그리고 시간은 흘러 웃음을 다시 찾게 된 선화와 친구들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인 선화의 첫사랑은 이렇게 지나가면서 영화는 해피하게 끝이 납니다.